자, 오늘도 순서대로 기출 먼저 분석하고 기출의 함정 원리, 오답선지, 정답선지 축축 포인트 체크하고, 그리고 이걸 기반으로 이제 너희가 현대소설 지문을 어떻게 읽어나가야 할 것인가. 오늘 독해비책 딱 두 가지 포인트입니다. 약간 페이크가 있지. 정확히 이제 요거랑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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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네 가지의 포인트. 자, 그래서 너희가 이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그 포인트들을 오늘 깔끔하게 딱 센스 있게 잘 순서 좀 바뀌었네. 알잘 딱깔센 보도록 합시다. 자, 쌤이 지금 너희랑 이제 막판에 파이널에 이렇게 오 일 만에 선, 문학 선지를 완전히 딱 끝내는 이 목적은 이런 게 있어. 너희가 지문을 독해할 때 우리가 문학의 핵심은 푼 걸 정확하게 맞히면서 시간을 세이브하는 거잖아. 그죠? 자, 이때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해? 실제로 어떤 학생들은 문학 지문을 쭉 읽으면서 굉장히 속도가 붙어. 그 이유가 뭔지 아니? 내가 지금 뭘 읽고 있는지, 어디에 주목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이 머릿속에 딱딱 있기 때문이거든. 그게 없을 때 마치 소설을 읽는 것처럼 읽게 되어 있어요. 근데 소설을 읽는다. 내용을 하나하나 보면서 속도감이라고는 전혀 없이, 그지? 어, 그럴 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야. 그래서 쌤은 너희가 우리가 지금 독해 비책들 딱딱 정리하고 있잖아. 쌤이 정확하게 뭘 보라고 하는지를 항상 딱딱딱 찝어주잖니. 그런 부분들은 지금까지 우리의 기출의 빅데이터를 가지고 만들어낸 거잖아. 기출 분석은 이유는 하나잖아. 너희가 기출을 열심히 일 년 내내 가깝게 공부했잖니? 그리고 나서 지문을 보는데 그냥 언제나 똑같이 본다. 이거 너무 이상하지 않아? 그죠? 어, 배운 걸 제발 잘 활용해야 되거든. 너희가 딱 읽으면서 쌤의 이제 그 바람으로는 너희 쭉 보다가 머릿속에 이제 띵띵띵 하고 울렸으면 좋겠어. 종소리가. 이런 얘기 들어보지 않았니? 운명의 짝을 만나면 머릿속에 종소리가 울린다. 띵띵 데스티니 촤, 별빛이 내린다. 요즘 노래로 샤랄라. 요즘 노래 아닌가? 샤랄랄랄랄랄라 이거 있잖아. 왜 그걸 사람 만날 때만 느껴야 돼? 그지? 너 이거 쭉 지문 읽으면서도 별빛이 내린다 샤랄라 어머 얘 나온다 이거 있어야 되잖아. 이 느낌이 딱 다 와야지. 그지? 쌤 그걸 원하거든. 종소리 띵띵. 오늘 한번 여러 번 들어보자. 알았지? 띵띵. 자, 얼마 안 남았잖아 이제. 그죠? 너희들 내년부터 이제 팍팍팍 종소리가 울리면 병원에 꼭 가봐야 돼. 알았지? 자, 얘들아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오늘도 오십이 페이지 먼저 함정 원리 한번 분석하고 들어가도록 하자. 자, 올해 육 평이었어. 그죠? 현대소설이 어렵게 나오면 꽤나 어렵게 나올 수 있어. 너희들은 고전소설을 조금 더 부담스러워하는 경향이 있긴 하지만 사실 고전소설은 쌤이 말했잖아. 사건의 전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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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건의 연속, 연속, 연속이라고. 오히려 고전소설은 뭐가 사건인지 뭐가 사건인지 인물이 뭐 하고 있는지를 따라가면 오히려 깔끔할 수 있습니다. 근데 현대소설은 사건이 특히 없을 때, 사건이 거의 없을 때가 있어. 어, 사건이 기차를 기다린다?
기차를 탄다. 나머지 다 뭘까? 내면이 쫙 나올 때 있잖아. 그죠? 훨씬 어려워. 훨씬 어렵습니다. 그리고 어, 이런 것도 있죠. 훨씬 더 많은 서술상의 특징이나 아니면 이 문학에서 사건을 전개시켜 나가면서 사용할 수 있는 요소들 있지. 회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그런 걸 훨씬 적극적 활용할 수 있는 게 현대소설이야. 그래서 현대소설을 너희가 어, 어떤 포인트를 정확하게 봐야 되는가, 지금까지의 기출과 수능은 어떤 부분을 시험에 내왔는가, 그리고 당연하게도 문학 개념을 체크하셔야죠. 오늘도 날개에 보면 얘들아 중요한 문학 개념어들 들어있어. 그런 내용들 하나하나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자. 자, 얘들아 일단 함정 원리 첫 번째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보기 문제 보이지? 보기 조금 이따 볼 거야 우리가. 자, 일단 오십삼 페이지에 선택지부터 한번 판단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함정 원리 첫 번째 오답 선지부터 먼저 분석해 볼게. 자, 선지를 보세요. 부정하게 모은 많은 물건들을 하나씩 나열하여 습격 당시 현장의 들뜬 분위기를 환기함으로써 군중의 놀람과 분노를 독자에게 전하려 하고 있군. 적절하지 않은 선지였기 때문에 음, 이 선택지는 맞는 설명이죠. 자, 그렇다면 이게 왜 정확하게 맞, 맞아 보이지 않았는가? 아, 혹은 이 선택지가 왜 약간의 그 매력이 있었는가? 요걸 좀 한번 파악해보자. 자, 그 밑에 봅시다. 단어가 주는 느낌에 속지 말자. 이거는 얘들아 별표를 쳐야 돼. 별표를 치고요. 자, 요거는 현대시에서는 어마무시하게 중요합니다.